어제 나왔던 강력한 하락에 아주 좋은 매수 구간에 접해 주었는데요. 사실상 조정을 기다리고 있었던 만큼 이런 흐름을 지금 현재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저가 매수 메리트가 생겼다 볼 수 있겠죠. 안녕하세요. 주린이 여러분들 계좌를 up up 시켜드릴 주린소대입니다. 오늘도 확실한 내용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기 바랄게요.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은 필수인 거 아시죠? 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이 종목을 안 보고 갈 수 없겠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시고 있고 대응이 필요하다며 고민 상담을 보내주신 종목이죠. 바로 KC코트렐입니다. KC코트렐은 할 얘기가 좀 있죠. 아무래도 최근 4, 5월 사이에 탄소 배출권 관련 이슈들이 나오면서 KC코트렐도 관련주로 흐름을 만들어줬었고 다시 본격적인 흐름을 만들 것이다 라는 의견이 나오면서 4월 24일 상한가를 만들기도 했는데요. 관련 이슈 보기 전에 중요한 기사 먼저 보고 가겠습니다. 검, 트래펑, 백광산업 본점 압수수색, 200억대 횡령 혐의, 금양 공매도 거래량 15만 건 가량 증가, 공매 거래대금 148억 규모. 이런 내용은 주의하시라고 미리 말씀드리는 거니까 꼭 기억하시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KC코트렐 관련 이슈 간단하게 보면서 갈게요. 미국 2040년까지 화력발전소 온실가스 배출 제로 목표 추진. 전 세계적으로 기후변화가 초미의 관심사가 되고 있는 가운데 미국의 조 바이든 행정부는 2040년까지 발전소 온실가스 배출을 제로로 만들기 위해 새로운 제안을 발표할 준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탄소 배출 스타트업 아웃, 2050 탄소 중립 위해 미 VC 뭉쳤다. 이제는 스타트업도 ESG 경영을 해야 살아남을 수 있다. 미국과 유럽 벤처 캐피탈들이 신규 투자 기업을 심사하는 단계에서 ESG 요소를 반영하는 것은 물론 이미 투자한 회사도 탄소 배출을 줄이도록 지원하기로 나섰기 때문이다. 대다수의 VC가 투자한 회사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 후속 투자를 하는 것을 감안하면 스타트업의 ESG 경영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됐다는 분석이 나온다. 이 외에도 지속적으로 이슈가 나오면서 4,000원 위로 흐름을 만들기 위해 지속적으로 매물 흡수하는 흐름을 연출해줬는데요. 해당 흐름이 이어지는 가운데 강력한 호재가 나온 만큼 추가 상승도 당연히 나올 것이라 모두가 예상을 했고 관련주들도 큰 상승폭을 만들기도 했죠. 그러던 중 청천벽력 같은 공시가 나오면서 모든 호재를 무시하는 엄청난 하락을 만들었습니다. 그게 바로 유상증자 공시였는데요. KC코트렐 하한가, 주주배정 후 실권주 일반 공모 유상증자를 결정했다는 공시로 인해 강한 매도세가 몰린 것으로 풀이된다. 운영자금과 채무상환자금을 목적으로 보통주 1,460만 주를 발행하며 예정 발행가는 2,400원이다. 신주 상장 예정일은 오는 8월 30일이며 대표 주관사는 삼성증권이다.
해당 공시가 장 마감 이후에 시간외 거래 도중에 나오면서 KC코트렐이 시간외 하한가를 만들었고 다음날 이렇게 갭하락으로 이어지면서 현재까지 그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정말 좋은 이슈임에도 불구하고 주주들의 뒤통수를 치는 이런 기습 공시가 나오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제게 종목 상담을 주고 계시고 있죠. 어떻게 하나요? 대응 방법은 있나요? 수익 구간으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 등등 여러 사연들과 함께 상담 문의를 주셨는데요. 거두절미하고 딱 이것만 말씀드리겠습니다. KC코트렐이 탄소 배출 관련 테마에 속해 있으면서 관련 기술을 충분히 인정받고는 있으나 회사 자체의 주주를 생각하지 않는 행위가 지금과 같은 주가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유상증자 일정이 완료되고 물량 소화가 되기 전까지 최소 2, 3개월 혹은 길게 1년 단위로 조정을 끌고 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건데요. 어제 오늘 KC코트렐 못지않게 상담 문의가 많이 들어오는 종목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백광산업인데요. 이틀 전에 200억 규모의 횡령 의혹으로 압수수색 관련 기사가 나오면서 대량 거래를 터뜨리며 마이너스 26%로 마감을 했죠. 분명히 상단 노리고 들어가서 고점에 물리신 분들 많을 텐데요. 당일 고점이 27.4%인 점을 감안했을 때 고점에서 물렸다면 이날 하루에만 벌써 마이너스 50% 났겠죠. 즉 반토막이 났을 겁니다. 게다가 내용이 심각한 악재인 만큼 오늘까지도 추가 하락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상 KC코트렐이나 백광산업 이런 종목들에 물렸다고 당장에 연연하면서 매여있기보다는 과감한 비중 정리를 통해서 좀 더 효율적인 매매로 빠르게 손실을 만회하는 방법이 정답이 될 수밖에 없겠죠. 예를 들어 그동안 제가 지속적으로 언급해드렸던 종목들이 있는데 루닛, 삼아알미늄, V1텍, 레이저셀, 프로텍 등등 적어도 20%는 생각을 하고 접근하는 종목들이 좋은 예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사실 이런 종목들은 꾸준히 언급해드려왔고 제게 연락 주셨던 분들에게 자세한 타점까지 잡아드렸던 만큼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KC코트렐의 손실을 충분히 만회할 수 있는 종목들 제가 꾸준히 업로드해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딱 하셔서 상단 배너에 있는 핸드폰 번호를 통해 간단히 인증까지만 해주신다면 단기에 적어도 10%에서 20%는 거뜬히 수익 얻을 수 있는 종목들로 딱 안내 도와드릴 테니까 늦지 않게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KC코트렐이 가진 기술은 충분히 인정받을 만하나 지금까지 회사가 해왔던 유상증자 이력들을 생각해본다면 적어도 2, 3개월은 조정이 계속 될 거고 심하면 1년 단위가 될 수 있다. 그렇기에 이제는 깔끔하게 비중을 줄여가면서 좋은 종목으로 손실을 만회하는 게 정말 좋은 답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이고요. 물론 아직 난 놓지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아주 디테일한 대응 방법도 문자로 연락 주신다면 그에 맞게 체계적인 대응 방법까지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게다가 이런 대응 방법 이외에도 여러분들 계좌를 불려드릴 좋은 종목들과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팁, 이슈, 테마 정리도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게 업로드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을 통해서 실력도 up, 계좌도 up 하시면 되겠고요. 특히 내 계좌에 KC코트렐 외에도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40% 종목들 뿐이다 하시는 분들은 꼭 연락하셔서 소정의 자료와 함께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준다는 말이 빈말이 아니라는 점 직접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봐야겠죠. 정말 많은 자료와 종목들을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테마와 종목인 만큼 적어도 단기간 흐름은 기대할 수 있다는 점 체크하시고요. 우선 종목명 말씀드리기 전에 이 종목과 연관된 섹터를 안 볼 수가 없겠는데요. 본격적인 추천 시작하니까 집중하시고요. 관련 기사 먼저 보고 가겠습니다. LG이노텍, 테슬라 사이버트럭, 카메라 모듈 수주 성공. 작년 말 1조 5천억 계약. LG이노텍이 최근 미국 전기차 업체 테슬라 신규 모델에 탑재되는 카메라 모듈 수주에 성공한 것으로 11일 확인됐다. 이번 수주 물량은 아직 출시되지 않은 테슬라 첫 픽업 전기차 모델인 사이버트럭에 탑재될 예정이다. 수주 규모는 최대 약 1조 5천억 원. 공급기간은 3년 이상이다. 자율주행의 진화, 산업 패러다임 변화 이끌 것. 자율주행 기술의 발전이 산업 패러다임의 변화를 이끌어낼 것이라고 확신했다. 신 단장은 미래에는 셔틀, 물류 배송 등 특정 분야에 그치지 않고 퍼스널 모빌리티, 로봇, 스마트홈 등 다양한 사업 영역에서 자율주행 기술을 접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다. XR, 자율주행, 신규 전방시장 개화, 카메라 모듈주 랠리 기대감 상승. 스마트폰 시장 성장이 정체된 가운데 최근 XR, 자율주행 등 성장 모멘텀이 풍부한 신규 전방시장 개화와 함께 국내 카메라 모듈 관련주들의 잇단 성장세가 부각되고 있다. 두산밥캣 37조 자율주행 농장비 시장 정조준, 지분투자 확대. 두산밥캣이 무인 자동화 관련 해외 기업의 지분투자와 협약을 바탕으로 자율주행 기술 고도화의 속도를 낸다. 두산밥캣은 미국 실리콘밸리에 기반을 둔 농업 신기술 소프트웨어 회사 에그토노미에 지분 투자를 했다고 7일 밝혔다. 구체적인 투자 규모는 공개하지 않았다. 딱 이슈 보면 어떤 섹터인지 감이 오시죠? 네, 바로 자율주행 카메라 모듈 부분입니다. 자율주행 산업은 이미 몇 년 전부터 주변 곳곳에 놓아들어 있는 산업인데요. 대표적으로 테슬라의 자율주행 차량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자율주행 기술이 차량 부문뿐만이 아니라 여러 산업에 영향을 끼치고 있고 일종의 산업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는 만큼 해당 산업으로 꾸준한 투자가 진행될 수밖에 없다는 건 기정사실이기도 합니다. 더구나 관련 기술 개발의 속도가 점차 빨라지면서 정말 영화에서만 보던 완전 자율주행 차량이 시장에 나올 수 있다는 기대감까지 형성되고 있는 만큼 카메라 모듈 부문은 지속적인 관찰이 필요하겠죠. 왜냐하면 카메라 모듈의 기술이 기존 핸드폰 검사 장비 분야뿐만이 아니라 자율주행의 가장 필수적인 기술로 뽑히는 만큼 국내 카메라 모듈 기업들이 경쟁력 확보를 위해 지속적인 투자를 단행하고 있고 테슬라, 애플, 현대차 같이 글로벌 자동차 그룹들과 연계된 국내 기업들도 독자적인 관련 기술 개발에 힘쓰고 있는 만큼 해당 분야에서 충분히 기술력을 가진 알짜배기 기업들을 찾아내는 게 중요하겠죠. 오늘 영상을 통해 말씀드릴 종목 또한 충분한 이슈가 만들어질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 섹터를 먼저 언급해드린 겁니다. 그러니 지금 이 내용이 조금 아쉽다, 그래서 추가 내용이 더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꼭 연락 주셔야겠죠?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하이비전 시스템입니다. 간단하게 내용 봐야겠죠. 스마트폰이나 휴대폰에 탑재되는 초소형 카메라 모듈 및 스마트 부품에 대한 공정 및 검사 자동화 장비 전문 업체로 주요 제품으로는 CCM 자동화 검사 장비, 영상 평가 장치 등이 있는데요. 주요 매출처로는 삼성전자, LG이노텍 등이 있죠. 관련 이슈들 보면 리서치 아름, 하이비전 시스템, 애플향 장비 납품 수혜 기대. 하이비전 시스템은 애플의 XR향 신규 검사 장비 공급이 예정되어 있어 주목을 당부한다며 CES 2023은 하이비전 시스템의 긍정적인 모멘텀으로 작용할 전망이다고 덧붙였다. 하이비전 시스템 올해 검사 장비 성장으로 최대 실적 경신 전망. 고객사 내 높은 점유율을 기반으로 카메라 모듈 검사 장비의 성장이 기대되고 마진이 높은 서비스, toolkit 매출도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이라며 사업 포트폴리오 다각화 역시 긍정적인 상황에서 중장기적 관점에서 실적 변동성을 축소해 나가는 것에 기여할 것이라고 말했다. 하이비전 시스템 세방 리튬 배터리와 95억 규모 수주 계약. 하이비전 시스템은 세방 리튬 배터리와 약 95억 원 규모의 2차 전지 배터리 생산 라인 수주 계약을 체결했다고 29일 밝혔다. 신한투자증권 하이비전 시스템 매출 성장 기대. 스마트폰사들의 폴디드줌 모듈 채택으로 매출 성장이 기대된다며 하이비전 시스템 올해 매출을 3,288억 원으로 전망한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폴디드줌 장비는 높은 평균 판매 가격으로 수주기간 과거보다 높은 매출 유지가 가능하다며 폴디드줌 모듈은 최소 2년 이상의 가시적인 매출 확대가 예상된다고 강조했다. 하이비전 시스템은 사업의 특성상 주로 애플, 삼성의 핸드폰 매출과 직접적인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는데요. 특히 주된 고객사인 LG이노텍의 수주가 하이비전 시스템으로 이어지는 만큼 이들의 행보도 중요하겠죠. 그렇기에 지금까지는 위 이슈로 지속적인 흐름을 만들었지만 최근 카메라 모듈 기업들의 움직임이 자율주행과 2차전지 검사 장비 등으로 확장을 만들고 있어서 해당 사업을 통한 매출 확대 기대감도 생겨나고 있다는 점이 포인트인 것 기억하시고요. 최근 주가 흐름 또한 방금까지 말씀드렸던 내용들로 22,500원 위로 올라가려는 흐름을 계속 만들고 있는데요. 어제 나왔던 강력한 하락에 아주 좋은 매수 구간에 접해 주었는데요. 사실상 조정을 기다리고 있었던 만큼 이런 흐름을 지금 현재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저가 매수 메리트가 생겼다 볼 수 있겠죠. 전체적인 주가 흐름도 나쁘지 않은 상황에서 해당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집중적으로 진입 타이밍을 노려야 한다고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즉, 흐름이 이제 시작하는 단계인 만큼 추가 상승에 대한 메리트가 충분하다는 점, 조정 구간의 타이밍만 맞아 떨어지면 대시세까지도 노려볼 수 있다고 볼 수 있을 텐데요. 그렇다면 이제 중요한 건 매수와 대응 방안입니다. 디테일한 타점, 비중은 사실 아무래도 저를 계속 구독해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시는 분들에게 알려드린 게 당연하겠죠. 더구나 기존 구독자분들과 미리 보내주신 분들이 너무 섭섭하실 수 있기 때문에 단 20명, 20명 안으로 연락주시는 분들께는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하는 숨겨왔던 알짜배기 최소 30%는 갈 수밖에 없는 빅정보도 추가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서 내용 놓치지 말고 제대로 된 수익 챙겨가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이미 난 너무 많은 종목들이 물려있어서 뭘 할 수조차 없다. 그런 분들은 제게 연락 주시면 세세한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까지 맞춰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끙끙 앓는 종목명도 같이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언제까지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50%짜리 들고서 자식까지 물려주겠다고 전전긍긍 하지 마시고요. 빠른 시일 내로 적절한 상담 받으셔서 계좌 회복에 꼭 도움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를 통해서 좋은 자료도 꼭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그럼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면서 주일인소호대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